발락이 발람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내용들이 22, 23, 24장에 나옵니다. 여러분, 성경에 길게 기록되면 중요한 겁니다. 발락이 이스라엘을 어떻게든지 이겨보려고 발람을 통해서 저주해보지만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입을 주장하셔서 저주하지 못하도록 이스라엘을 축복하도록 이끌어 가셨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마지막 예언은 하나님의 영이 강권적으로 발람에게 임해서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이스라엘을 복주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예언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를 누군가가 저주하려고 해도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사단 마귀 음부의 권세가 아무리 우리를 해하려고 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복주시기로 약속하셨다면 그렇게 할 수 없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 사단은 여러분에게 실패의 마음들을 넣어줄 때가 있어요. 너 같은 게 뭘 할 수 있겠어? 넌 안 돼. 과거의 죄를 생각나게 하고 우리의 실패를 생각나게 하고 우리의 무력감을 느끼게 하고, 그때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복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던 것, 자기의 추한 모습들, 40년 동안 옷도 제대로 갈아입지 못했던 그들의 모습이 얼마나 초라했겠습니까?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 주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아름다운 곳으로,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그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지금 뭔가 이루어진 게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져요. 우리의 때에 심겨졌으면 우리 자녀들 때에 싹이 나고 열매가 맺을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싹은 빨리 열매가 맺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 사실을 믿고 온전히 바라보며 나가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율법의 핵심이 뭡니까? 예수님이 가장 큰 율법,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사랑인 거고요.
조금 더 율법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인 거예요. 율법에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걸 요약하면 사랑이에요. 근데 사단 마귀는 이 사랑을 오염시켜요. 오늘 발락이 또 모압 여자를 통해서 유혹하는 내용들, 이 안 되니까 모압 여인을 통해서 유혹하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 시대의 제의를 이해해야 우리가 이 유혹의 의미를 알 수가 있어요. 이 시대의 중동의 문화는 남자와 여자의 결합을 통해서 풍요가, 생명이 태어나는 것처럼 남녀의 결합을 통해서 다시금 비를 내려주고 풍요롭게 한다는 어떤 제의사상이 있어요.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그게 제사예요. 그래서 제사를 지내는 게 남녀가 축제를 벌이고 흠탕 술을 마시고 그리고 남녀가 결합하는 그런 제사 방법. 그럼 얼마나 음란하겠습니까? 그리고 그 음란은 하나님에게로 떠나가는 우상숭배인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하나님만 의지하고 정말 살았는데 이들이 이제 요단 동편의 땅도 점령하고 이제 조금 뭔가 해볼 것 같고 이제 살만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자신감이 붙었고 그로 말미암아 죄를 짓게 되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도 똑같아요. 정말 아무것도 없는 상황 가운데서는 하나님 밖에는 바라볼 상황이 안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훈련시키시고 다시 세워주시면 그들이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신감도 생기고요. 그 안에 교만한 마음들도 생겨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여인을 취하고 음행한 이 사건을 범하게 됩니다. 여러분, 믿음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때로는 가다 보면 좋은 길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를 유혹하는 일들도 있어요. 그 일들 속에서 여러분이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요, 우리가 죄에 넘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여러분을 든든히 붙잡아 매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 가운데 진노하시는 모습을 보게 돼요. 여러분, 음행은, 여기서 나오는 그 음행은 음행의 문제뿐만 아니라 우상숭배의 문제잖아요. 하나님 앞에 정말 더러운 죄, 지금까지 이끌어주신 하나님을 부인하는 사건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을 진노하시고 이들을 심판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스라엘 가운데 염병이 돌아서 죽게 되는 그런 사건을 보게 됩니다. 비느하스가 이들을 죽이는 그리고 심판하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의 내용을 보면 조금 잔인하다는 느낌도 들어요. 창이 남녀를 관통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것을 잔인이라고 하는 관점으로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죄를 얼마나 싫어하시는가, 죄의 결과가 얼마나 심각한 것이고 결국 우리를 죽게 만들 수 있는가. 브올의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다시 한번 죄에 빠지게 돼요. 이 시대에 성적인 것들이 얼마나 많은 타락을 경험합니까? 특별히 동성애의 문제, 그 문제를 통해서 감리교회는, 미국 감리교회는 나눠지기도 했어요. 은희가 아빠한테 물어봐요. 아빠, 그건 인권의 문제 아니에요? 원래 그렇게 태어난 오른손잡이로 태어난 사람을 왼손잡이로 태어난 사람을 어떻게 그렇게 해요? 그들의 논리예요.
어떻게 반박할 수 없을 만큼 그렇게 철저하게 논리적으로 접근을 해요. 여러분, 그런 것 아니에요. 우리 북유럽 같은 나라를 보면 동성애가 갖는 아주 심각한 문제는 성적인 타락으로 가요. 너무너무 더러운, 하나님께서 한 남자와 한 여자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시고 가정을 주셨는데 그 가정의 개념도 깨어져요. 둘씩 살아야 되는데 셋씩 사는 가정도 있고요. 표현하기 너무 더러운 그런 문제들도 많아요. 가정도 파괴되고 성적인 문란도 생기고 정말 아버지로 어머니로 세워주신 그 의미들도 자꾸 회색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은 거룩한 거예요. 그리고 아름답게 지켜지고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이 사랑을 통해서 생명이 태어나는 것, 하나님이 존귀하게 아름답게 주신 거예요. 이것이 거룩한 것이 오염되었을 때 그것이 얼마나 처참한 결과를 낳는가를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미국의 문제는 미국의 문제뿐만 아니다. 기도하는 것은 한국 감리교회도 이런 문제에 봉착할 수 있겠구나. 동성애의 문제, 진리가 아닌 것들이 자꾸 교회 안으로 들어오는 그런 문제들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문제가 교회 안에 생깁니까? 라고 이야기했던 일들이 10년, 15년이 지나면 한국 교회 안에 들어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바른 신앙을 가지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을 쫓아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정말 진리를 붙잡고 믿음을 붙잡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복 주세요. 우리는 민수기를 압니다. 어떻게 광야를 걸어가야 되는지. 광야는 내 생각과 내 방법으로 걸어가는 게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시키시는 장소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바뀌어지는 공간이 광야예요. 여러분에게 훈련하시고 여러분을 이끌어 가신 하나님은 여러분의 변화를 원하세요. 여러분 안에 더러운 것이 있다면 그것을 빼내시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모습대로 거룩하게 다시금 새로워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청주감리교회 채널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교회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설교 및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청주감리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수요일 새벽 예배 라이브 방송과 지난 설교, 그리고 교육부서의 예배 등 다양한 소식에 빠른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